안녕하세요. 캠핑생각입니다. 여기는 그 캠핑 창고가 있는 곳인데요. 예전에는 아파트에서 짐 내리고 올리고 정말 힘들었는데 창고가 있으니까 바로바로 짐 정리할 수 있어서 편하고 좋더라고요. 오늘은 평일이고요. 저녁 여덟 시 정도 된 것 같아요. 갑자기 불멍이 하고 싶어서 이것저것 간식거리 가-, 사가지고 가려고요.
사장님, 저희 장작 하나 가져갈게요. 예, 예. 자기가 계산 한번 해줘.
가끔 이렇게 장작 세일을 하더라고요.
갖고 가자.
여기는 집에서 가까운 곳인데요. 어, 제가 자주 오는 곳입니다. 오늘은 텐트는, 어, 벙커돔 가지고 왔습니다. 화목난로 설치하려고, 어, 홀잭 삼각대 가지고 왔어요.
나 이게 없는 줄 알았어. 그렇지. 내 생각을 많이 했거든.
홀잭 삼각대가 생각보다 빈틈없이 잘 설치가 됐네요. 연통부터 가열하면서 불을 붙여봅니다. 텐트가 작아서 금세 따뜻하네요.
쫄깃한 편육.
아들이 좋아하는 <laughs> 편육부터 먹어볼게요.
어, 그거 빨아먹어야지.
깜짝이야.
못 배운 사람 같으니라고 뚜껑치가 맛있는데. <laughs> 그쵸?
맛있어?
다음은 소세지 구워 먹으려고요.
이거 몇 개 라면에 넣어 먹자.
뒤집으면 되지.
뒤에다 놓을까?
뒤에가 뜨거우니까.
어.
Oh my god. 아니, 떨어졌는데 날 왜 줘?
아니, 아니, 안 떨어졌어. 여기에 떨어진 거야.
삼 초 지났어, 안 돼. <laughs>
아니거든? <laughs>
드세요. 난 떨어진 거 안 먹어요.
아니라니까. 바닥이 아니라고.
먹음직스럽게 잘 구워졌네요. 열한 시 정도 되니까 출출해서 라면 먹으려고 물 끓여요.
몇 개 나와?
저기서 오졌다. 좋아하고 그리고 그것을 받았다.
자, 여기 도시락. 여기는 튀김우동. 여기도 와이파이 도시락. <laughs>
와이파이는 사이드인가 보네.
자, 분다.
아니, 국자로 해.
예, 국자로 털털 끄는 거.
어, 너무 흘리지.
팔 아파.
됐어.
라면은 언제 먹어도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그쵸? 미선씨가 내 라면을 욕심을 내네요. <laughs>
아,
한 시까지 불멍하다가 어, 정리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